네, 반갑습니다. 김브라더스의 김형준입니다. 오늘은 십 년차 지점장이 알려주는 면접 때 꼴불견 BEST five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급 정보를 공유합니다. 김브라더스. 자, 면접 꼴불견 BEST five. 바로 첫 번째는요, 무대포형입니다. 무대포. 말 그대로 <laughs> 예, 근거 없는, 그냥 나 잘할 수 있습니다, 뽑아만 주십시오를 말하는 겁니다. 어. 이 제가 십 년 동안 지점장으로 면접을 이렇게 뽑다 채용을 하다 보니까, 면접관으로서 채용을 하다 보니까, 어, 제가 어, 느낌과 사실을 구분해야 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외모라든지, 어, 뭐 대화할 때 이런 느낌이라든지 이런 건 너무 좋은데, 실제로 일을 했을 땐 사람들 정말 기대했던 것만큼 못하는 사람도 있더라. 오히려 반대로 또 못할 것 같았는데 또 또 잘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외모나 이런 대화나 이런 느낌보다도 사실, 바로 경력, 어, 그 사람이 살아온, 쌓아온 커리어만큼은 느낌이 아니라 사실이거든요. 어, 제가 내린 결론은 사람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람은 절대 변하지 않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경력을 정말 주의 깊게 봅니다. 음, 특히나 너무 이동이 잦았다. 무슨 얘기죠? 예. 한 직장을 오래 다니지 못한다는 얘기죠. 여러 가지 이유를 핑계를 대면서. 음, 그래서 근거 없는 그냥 무작정 나 뽑아주십시오, 저는 정말 자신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커리어는 없는데 과거에 살아온 데이터는 미래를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끔 예언해주지 않는데 그냥 무작정 뽑아주십시오, 저 잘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절대 채용하지 않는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 느낌이 아닌 사실, 어, 커리어를 잘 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일을 하시든 최소 일 년 이상은, 일 년 이상은 꼭 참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을 꼭 다 지내셔서 <laughs> 여러분들의 커리어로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꼴불견 두 번째는요, 주의 산만형입니다. 음, 그러니까 사람이 어쨌든 이제 긴장하게 되면 좀 자신도 모르는 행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면접에 임하기 전에 꼭 하셔야 될 게 뭘까요? 제가 지금 혼자서 이렇게 카메라로 촬영하고 있는 것처럼 반드시 카메라를 앞에 놓고 면접 알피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촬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촬영을 해보면요, 여러분들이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본인만의 버릇, 본인만의 제스처, 본인만의 어떤 특징이 나타난단 말이죠. 반드시 찍, 찍어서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아, 면접관이 나를 이렇게 보겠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고쳐야 될 부분을 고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의 산만형, 어, 의자를 막 돌리거나 몸을 어? 어, 자세도 삐딱하거나 손을 계속 왔다 갔다 막 손가락을 만진다라든지 이런, 그러면 집중이 안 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내가 뭔가 불안하다는 걸, 자신이 없다라는 걸 면접관님들에게 드러내는 거기 때문에 음, 주의 산만형에 대해서는 안 된다. 어, 별로 면접관들이 좋아하지 않을 겁니다. 두 번째, 주의 산만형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거만형입니다. 거만형. 음, 이거는 근자감이랑은 조금 다른 의미인 것 같아요. 뭐냐? 그러니까 너무 내가 잘났다. 나, 나야? 안 뽑아? 이런, 그러니까 너무 자신감 있는 척, 너무 잘난 척을 하면 오히려 저는 싫을 것 같아요. 음, 차라리, 어, 그러니까 저희, 제가 영업할 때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 영업하시는, 세일즈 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고객분들한테 다 뭐라고 할까요? 저희가 짱입니다. 제가 챔피언입니다. 제가 짱입니다. 다 자기가 일 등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뭐 일 등 아닌 사람이 없어. 어, 차라리 저는 삼 등입니다. 앞으로 일 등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연습하고 성실히 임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한다면 오히려 고객분들은 그게 더 이뻐 보이고 일 등 만들어주고 싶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자신감이 넘치는 건 좋지 않다. 수위 조절을 할 필요가 있다. 솔직히 저도 그래요. 너무 막 잘난 척하고 이러면 하, 별로 비호감이에요. 음, 와도 조직에 별로 도움이 안 돼. <laughs> 그렇기 때문에 너무 잘난 척, 거만형은 꼴불견이다. 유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꼴불견 네 번째, 바로 불성실형입니다. 이거는 솔직히 베이스입니다. 베이스. 가장 기본. 어쨌든 이 자기소개서는 본인이 작성한 거잖아요. 음, 글은 자신의 생각을 본인이 적은 거기 때문에 생각한 것이 그대로 드러나겠죠. 음, 그래서 일단 자소서에 기본적으로 증명사진이라든지 또는 자신의 자격증이라든지 또는 자신의 어쨌든 각 항목별로 본인의 생각, 경력 또는 이런 성장사, 앞으로 포부 이런 걸 적는 란에, 적는 란에 있어서는 가장 기본적으로 좀 성의 있게 적을 필요가 있다. 이건 기본인 것 같아요. 오타가 있거나 띄어쓰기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거나 이건 기본이다. 왜? 첫인상이기 때문에. 음. 저는 물론 과거에, 특히나 저희 이제 세일즈다 보니까 과거의 커리어도 중요하지만 제가 보는 건 바로 이 기본을 대하는 마음가짐, 태도거든요. 음. 글 내용이 별로 좋지 않더라도 꽉 채워서 썼느냐. 어떤 사람도 정말 빈 공간, 공간이 너무 많이 남게끔 성의 없게 딱 봤을 때 뭐야 이거, 이런 분들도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첫인상인 자소서는 기본적으로 잘 써야 된다. 또한 복장 가장 기본이죠. 머리를 만지고 오지 않았거나, 어, 헤어스타일에 신경을 쓰지 않았거나, 어쨌든 얼굴에 신경을 쓰지 않았거나, 이건 기본이다. 어떠한, 어떠한, 어떠한 분야에서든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첫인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첫인상에 올인하셔야 된다. 첫인상을 소홀히 한다면 여러분들에겐 좋은 기회가 찾아오지 않을 것입니다. 자, 꼴불견 다섯 번째는요, 바로 여유만만형입니다. 음. 저희 생보사도 대한민국에 스물세 개가 넘는 보험회사가 있단 말이죠. 음. 그 중에서 제가 항상 질문하는 겁니다. 왜 수많은 세일즈 중에서도 당신은 금융, 금융에서도 보험 영업을 선택하셨습니까? 또한 수많은 보험회사들 중에서 국내도 아니고 국외, 또 국외에서도 왜 하필 우리 회사입니까? 이유가 있다는 거죠. 왜? 수많은 회사들 중에서 항상 왜? 그 왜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죠? 왜 하필 또 왜 우리 지점이어야 되느냐? 또 아니면 왜 우리 팀장이어야 되느냐? 왜 우리 팀이어야 되느냐? 항상 왜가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왜? Why? Why? 그렇기 때문에 그런 질문을 했을 때 어, 저는 솔직히 뭐 다른 데도 알아보고 이거 이후에 뭐 다른 데도 솔직히 갈 의향이 있다, 이런 얘기 딱 듣는 순간 어떨까요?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겠어요? 어, 저는 이 제가 질문하거든요. 혹시 그 떨어지면 어떻게 하실 거냐? 이번 면접에 만약에 불합격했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했을 때 정말 이런 분들도 있어. 어, 뭐 다른 데 가보겠다. 백 퍼센트 그냥 백 퍼센트. 어, 여러분들 간절한 사람을 뽑고 싶어 합니다. 간절한 사람을 뽑고 싶어요. 절박한 사람. 우리 회사가 아니면 안 되는 사람. 음. 여러분들이 면접관이라고 생각하셨을 때 어떻겠냐 이거죠. 역지사지. 음. 우리 회사만 바라보고 우리 회사를 위해서 우리 회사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본인의 역량과 재능을 펼칠 수 있는 후보자, 그런 분들을 면접관분들은 채용하고 싶어 할 겁니다. 자, 지금까지 면접에서 꼴불견 BEST 오에 대해서 알아보셨습니다. 여러분은 이 다섯 가지 중에서 혹시라도 하나라도 포함되어 있지 않았나 모르겠습니다. 음, 취업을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자료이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취업을 응원합니다.